안녕하세요. 입시를 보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약술형 논술대학교는 을지대학교입니다. 을지대학교는 성남하고 의정부 캠퍼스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약술형 논술을 보신다고 보면 되고, 의예과인 대전에 있는 캠퍼스, 여기는 약술형 논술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보건계열 학과, 그리고 일반 학과를 기준으로 한다. 우선 을지대학교 수시 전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 크게 네 가지 전형이에요. 일단 논술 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인 지역균형 전형, 그리고 학생부 종합 전형은 이제 면접형하고 서류형. 그 중에서 우리가 약술형 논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면은 올해 214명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전형 방법은 논술이 80%, 그리고 교과 20% 반영하는 방식인데, 이 을지대 약술형 논술이 2025, 그러니까 작년에 수시에서 신설된 전형이에요. 원래 그 전까지 없다 보니까 현재 아직은 입결을 알 수는 없습니다. 이제 올해 5월쯤 돼야지만 이제 입결을 알 수 있는데, 뭐 대략적으로 한번 예측을 해본다고 하면은 뭐 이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지만 뭐 4등급 후반에서 5등급 초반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이 교과 반영 방식 같은 경우에는 국영수, 사과, 한국사라고 하는 주요 교과목 있죠? 이거 전 과목을 전부 다 반영을 하는데, 근데 약간 이 조건이 하나 있어요. 이 국영수, 사과, 한국사라고 하는 반영 교과에 총 이수 단위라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소 80단위 이상을 이수해야지만 일단 손해를 보지 않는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수 단위가 80단위 미만인 경우에는 이 등급 산출을 점수화시켜서 하는데, 거기에 0.94를 곱하는 이 산출 방식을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솔직히 일반고 학생들한테는 해당 사항이 안 되고요. 이제 요거에 약간 좀 신경을 써야 되는 친구들이 누구냐면, 요 특성화고라고 있죠. 특성화고 학생들 아니면은 요 대안학교 출신들, 요런 경우에 요 총 이수 단위가 80단위가 안 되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손해를 좀 많이 볼 수 있다. 대략적으로 얘기를 좀 해드리면은 대충 한 2등급대의 내신을 갖고 있는 만약에 특성화고나 대안학교 학생이 이 80단위가 미만이어서 을지대를 만약에 이제 내가 보겠다라고 했을 때 저 0.94를 곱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 일어나냐면 대충 한 4등급 정도로 이제 환산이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점수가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해질 수 있다. 그 점 좀 기억을 좀 해주시면 좀 좋겠죠. 약술형 논술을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면은 인문계열, 자연계열 다 상관없이 국어가 7문제, 수학이 7문제, 그래서 전체 14문제고요. 각 문항당 10점으로 계산을 해서 총점 140점 계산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을지대학교가 작년에 이 약술형 논술을 신설하다 보니까 아직은 뭐 구체적인 어떤 뭐 평가 기준, 뭐 어떤 뭐 총점에 대한 뭐 산출 방식 이런 것이 명확하게 드러나 있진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올해 입결하고 아마 올해 수시 모집 요강에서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여주지 않겠느냐, 뭐 요렇게 생각은 드는데, 일단 보여지는 부분들은 지금 작년 기준한 모집 요강에서 저희가 이제 확인한 내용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시험 보는 시간은 70분이고요. 답안의 형식은 이제 주관식 형태다. 출제 범위도 한번 살펴봐야죠. 국어는 언어와 매체, 그리고 독서, 문학, 요 세 개가 이제 출제 범위에 속하고, 수학은 수학 1, 2. 평가 기준은 말씀을 드렸지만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수시 모집 요강을 통해서는 평가 기준을 알 수가 없어서 일단 제가 미공개라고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확인되면 그 부분은 제가 정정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수시 입결도 한번 확인을 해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작년에 신설되다 보니까 아직 입결은 알 수는 없어요. 다만 다른 전형들의 어떤 입결들을 한번 확인하면서 대략적으로 한번 우리가 추측을 한번 해보자. 일단은 교과 전형이라는 지역균형, 요게 수능 최저 한 개 4등급이에요. 그 정도가 3.12, 이제 면접형이 3.69, 서류형이 한 3.68 정도의 내신이 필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다른 학교들을 기반으로 해서 봤을 때도 우리가 요 정도는 좀 알 수 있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요게 이제 3초, 그럼 이제 이게 3 중에서 뭐 후반 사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종합전형 기준에서 논술전형하고 오차 범위가 한 등급 정도 차이가 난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마도 을지대는 그거보단 좀 적을 수도 있다. 그러면 대략적으로 봤을 때 지금 제 생각이 맞으면 한 4.5 이내 정도가 되지 않겠느냐. 그러니까 4.5에서 한 4.7 사이, 그러니까 한 등급 플러스 마이너스 정도 되겠죠. 그 정도의 일단은 입결을 한번 예측을 해보고 실제로 올해 5월 달쯤 나오는 입결 점수를 한번 확인하면서 제가 생각한 부분이 맞는지 다시 한번 그때 좀 피드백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을지대학교의 약술형 논술을 준비해야 되는 친구들은 일단은 4등급대 친구들이 중심일 가능성이 크다. 왜냐면 지금 이게 70% 컷 기준인데 종합전형 기준에서도 대개 3등급 중후반이에요. 물론 비인기 학과들을 기준으로 해서는 내신 컷이 매우 많이 낮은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걸 빼고 제가 보는 것 중에서 을지대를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이쪽에 있는 보건계열 학과가 메인이란 말이에요. 요 계열 학과들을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본다라고 하면은 일반적으로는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3등급 후반 정도의 컷은 돼야지만 일단은 지원하고 합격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본다면, 결국에는 논술을 쓰는 친구들은 저 종합전형에 해당되는 입결 컷까지도 안 된다라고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마도 4등급 초반에서 심하면 4등급 후반 정도 라인이 아마 요 보건계열 쪽을 노릴 거고, 요거를 뺀 일반 모집 단위 기준에서는 4등급 후반에서 5등급 중후반까지도 노려보려고 하지 않겠느냐.
아무래도 한 말씀만 더 드리면 이 을지대학교의 선호도가 높은 저 보건계열 학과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가천대학교 이 메디컬 캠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연동해서 준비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고 보셔도 좀 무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 인천 지역에서 지금 약술형 논술 좀 준비 계획을 갖고 있다, 아니면 이제 이런 게 있구나 해서 아, 요거 빨리 좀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밑에 계시는 저희가 이제 올해 약술형 논술 전문 학원을 어떻게 보면 이제 오픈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쪽으로 한번 문의하셔가지고 궁금하신 부분들 한번 상담 받아서 나한테 또 적합한 어떤 방향을 가지고 인서울 아니면 수도권에 있는 대학을 한번 준비를 하자. 입시를 보다 오늘 을지대 편이었습니다. 내신 3에서 5등급 인서울 갈 수 있다? 아닙니다. 인서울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꼼꼼하게 준비하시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등급에 맞는 전략을 잘 세우셔야 됩니다. 내가 현재 가지고 있는 등급을 단순하게 갈 수 있다, 갈 수 없다 이렇게만 판단하지 마시고 내 현재 등급과 내 현재 상황에 비추어 봤을 때 내가 어떤 방법을 쓰면은 이거를 준비를 잘해서 도전할 수 있느냐, 그리고 도전을 한다는 건 결국 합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니까 그 점 다시 한번 좀 기억하셔가지고 현재 지금 상황을 좀 잘 인식하셔서 앞으로 남은 기간 입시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